교과서 142쪽에서 143쪽에 있는 치환적분법을 이용한 정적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정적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닫힌 구간 A, B가 있을 때 연속인 함수 fx에 대해서 이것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하자라고 하면 integral a에서 b까지 small fx dx는 large fx 한 부정적분이라고 했죠. A에서 b까지 fb-fa 요렇게 계산을 했던 게 기억이 나죠. 자, 근데 앞에서 우리가 치환적분법을 또 배웠어. 치환적분법 <clears throat> 부정적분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integral fx dx 요 경우에 x를 여기에 있는 x를 gt로 치환을 하자 라고 했을 때 dx dt는 g'-t g'-t가 되니까 dx는 g'-t dt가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썼었죠? 는 integral f gt에다가 g'-t dt다 라고 요렇게 썼었죠. 근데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우리는 지금 정적분을 하고 있으니까 정적분 구간을 설정을 해보자. A에서 B까지 요렇게 구간이 설정되어 있을 때에는 어떻게 보냐면, 자, 이 구간이 그대로 A에서 B까지 라고 쓰여지면 안 되죠. 이거는 A와 B는 X에 대한 값이니까 <clears throat> X 값이 A가 나오는 T의 값을 알파라고 하고 X 값이 B가 되는 T의 값을 베타라고 했을 때, 자, 이럴 때 T에 대한 정적분을 구해야 하는 거니까 A 대신에 T는 알파다. X가 B일 때 T는 베타다. 요렇게 구간을 다시 설정을 해줘야 하죠. 이 부분 다시 쓰면, 이 부분 다시 써보면 FGT, G'T는 뭐가 미분이 된 걸까요? 한 부정적분은 뭐가 될까? F, large F, GT가 되겠죠. 얘가 알파에서 베타까지. 요건 F, G, 베타 마이너스 F, G, 알파가 되면서 FG 알파 뭐였죠? FG 알파, 아니 뭐야. G 알파는 G 알파래요. G 베타는 B였고 여기 G 알파는 A였고 그러니까 얘는 결국 우리가 원하는 이 값이 나왔네요. FB-FE와 같네요. 아, 그럼 얘를 구하려면 우리는 치환적분해서 t에 대한 식으로 바꾸어 주고 구간만 다시 t에 대한 구간으로 재설정해주면 되는구나. 우리가 보통 정적분을 할 때에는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g'(t도 연속인 함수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예제 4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보니까 얘는 치환적분을 이용을 해야 되겠네. x-2 값을 <clears throat> t라고 둡시다. 요 값을. 자, 그러면 dx는 dt다. 그리고 x가 윗끝을 볼게요. X가 3일 때 t는 얼마다? 윗끝 3 넣으면 1이고 x가 2일 때 아래끝 t는 0이다. 요 설정에 의해서 1번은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면 integral 0에서 1까지 x-2가 t였고 t의 4제곱 dx 대신에 dt 써주면 된다. 5분의 1 t의 5제곱 0에서 1까지니까 5분의 1, 1-0 되면서 답은 5분의 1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뭘 치환할까? 여기 있는 sin x, sin x를 t로 치환을 합시다. sin x를 t로 치환을 하면 cosine x dx가 dt가 되는 거고 구간 설정 x가 2분의 파이일 때 t의 값이 뭐가 되죠? 2분의 파이 넣으면 1 되고 x가 0일 때 t의 값은 sin 0이 되니까 0이다. 이 조건에 의해서 t의 값으로 t에 대해서 변환을 해보자. 0에서 1까지 t의 제곱 코사인 x dx 대신에 dt다. 얘는 3분의 1, 아까는 앞으로 뺐었고 그냥 지금은 안에 넣을게요. 3분의 1 t의 세제곱 0에서 1까지 3 넣고, 1 넣고 3 넣으니까 1의 세제곱 0의 세제곱 얘는 3분의 1이 됩니다. 자, 예제 4번을 기반으로 밑에 있는 문제 4번을 풀어봅시다.